야, 이거 대참사다 이거.
원년 프로스림 타이틀 다방 다방강짠의 ASL 팀배틀 세 번째 경기
자, 여기서 만약에 팀플 지면 끝나죠. 근데 만약에 팀플 이긴다. 무조건 해결입니다. 왜냐? 4경기 알파고 대 최호선. 무조건 알파고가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2대2 나와. 그러면 김택용 대 이영호. 레전드 볼 수 있습니다. 레전드. 어?
랭킹 1위입니다.
아,
오늘 기적의 혁명가라는 그런 별명까지 얻었고 이 병기록에서 최종 병기를 비밀 병기가 잡아냈거든요. 자, 승리 소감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감사합니다. 게임이 딱 마우스를 잡았는데 오늘 잘 되는 딱 느낌이 좋아가지고, 네.
느낌 좋았어요?
느낌이 좋은 것만으로는 좀 영호를 이길 수 없는데, 네, 좀 경기상에서 운도 좀 따라준 것 같고, 모든 게 좀 잘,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됐던 것 같아요.
오. 오. 네.
첫 탱크 이제 3탱크 첫 러쉬를 맞고 난 이후에 경기가 좀 잘 풀린다라는 생각 계속 하셨을 것 같은데 승리를 확신한 순간이 있다면 어느 때입니까?
네. 그렇죠. 처음에 탱크를 잡았을 때 좀 상황이 좋았어요, 제가.
네.
근데 영호가 그 게임 플레이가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유리한데도 좀 따라가는 입장이더라고요, 제가.
네.
그래가지고, 확실히 끝까지 방심 안 하고 해가지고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뭐 팀의 에이스가 지금 돼버린 그런 입장이라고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팀플레이는 어떻게 보십니까?
팀플레이요?
예.
팀플레이는, 네, 믿습니다. 저 형들의 호흡을 믿어요.
네.
아,
호흡을 믿어요?
네,
그래서 한마디 던져요.
왠지 믿는다고 하니 불안해 보이죠? <laughs> 예.
네가 뭔데?
안 믿을 때가
상대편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네가 뭔데 믿어? 어?
상대팀보다.
네가 뭔데 믿어?
그럼 만약에 지더라도 뭐 두 경기 다 내줘도 에이스 결정전에서 충분히 박수범 선수 나와서 다시 한번 이 꿈을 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젠 준비된 인재 아니에요?
그렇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애결가면 안 됩니다. 네.
여기서 끝나야 돼요?
네, 여기서 끝내야 돼요.
왜요? 지금 같은 팀에 최호선 선수 네 번째 경기 김성현 선수 대결 펼쳐서 거기서 끝내줘도 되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애결에서는.
못 믿어요?
<laughs>
절대 못 믿어요?
네, 3경기에서 끝내야 돼요. 네.
여기서 끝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승률 1위 김택용 팀의 지금 대장으로서, 사실상 대장으로서 여기다 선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카메라맨 방수 센스 없네.
네.
멘트 하나 던질 때마다 이영호 표정 보여줘야지.
안 싸우고 호흡 잘 맞춰서 이기길 바라겠습니다.
어?
네, 꼭.
역시 감을 잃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기적의 핵펀치를 보여준 박수범 선수 다시 한번 승리 축하하고요.
멘트 박수범 던지면 그냥 바로 그냥 이영호 표정.
감사합니다.
네.
던지면 또 이영호 표정.
자, 이렇게 박수범 선수를 만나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 마치 승리는 당연한 거다라는
던지면 이영호 표정. 던지면 이영호 표정. 이게 재밌는 거지. 감을
네.
그런 표정이에요.
잃었네요.
아, 게임만 잘 풀리면은 뭐 상대가 이영호라고 할지라도 예, 절대 안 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허언이 아니었다라는
어? 감을 아주 잃어버렸어요. 예?
네.
이번에 좀 감 있었어, 얘들아?
것이 예, 확실하게 증명이 된 예, 오늘 경기였었고, 이렇게 이제 폭동을 성공으로 마무리한 이런 상황에서 팀플레이까지 받쳐준다면 우승 후보를 3대 0으로 잡으면서
방금 멘트? 찰졌어요? 개 찰졌죠?
네.
가장 먼저 결승전 티켓을 거머쥘 수 있는 게 바로 김택용 팀이 되는 거죠.
야, 이거 지면 끝난다. 제가 또 팀플레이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경기 펼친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또 해설해 드릴게요. 빌드 하나하나마다, 예?
이번 대결에서 이 김택용 선수의 어깨가 좀 상당히 무거워요.
누가 유불리다. 누가 유리하다.
랜덤으로 팀플레이 추격하는데 여기서 이제 최초도 추격하는데 여기서 끝내준다면 뭐 여러 가지 이변 생각 안 하고
이 상황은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오진해설 보여드릴게요.
예.
아, 대가리 존나 크네요.
이영호 선수 다시 안 만나도 되거든요.
예, 굳이 저 탱크 수를 늘릴 필요가 없죠.
저는 살면서
팀의 그 에이스가 돼버린 박수범 선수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승리만을 따내줬는데
대가리보다 얼굴 큰 사람은 처음 보는데 대가리보다 얼굴이
네.
오늘 경기를 놓치게 된다면, 이번 팀플레이를 놓치게 된다면 또 이상한 상황이 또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더 커요. 예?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얼굴 자체가 약간 외계인상이네요.
그렇죠. 최호선 선수가 이번에 끝내지 못한다면 네 번째 경기 김성현을 만나야 됩니다.
예?
네.
예, 그런 부담감이 상당히 큰데 여기서 마침표를 찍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이영호 팀 김성현 선수와 이영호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김성현 선수와 이영호 이 두 명의 선수는 절대 져선 안 돼. 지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결승전 김택용 팀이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기회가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결국 최종전에서 승리하면서 결승전에 동참할 만한 능력은 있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어쨌든 두 번째 경기 패배로 인해서 받았었던 데미지를 빨리 팀플레이를 통해서 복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자, 이영호는 무조건 오늘 살려면 애결 가야 돼. 애결 가서 김택용 잡아야지. 어? 그나마 오늘 <laughs> 욕 안 먹을 수 있어. 좆됐어 지금. 지금 무조건 애결 가야 돼. <laughs> 지금 이영호는 애결 가가지고, 어?
그렇게 되면은 경기가 끝까지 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경기까지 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영호 선수의 팀이 따라잡으면서 스코어를 역전할 가능성도 있어서 이번 경기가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김성현 진다. 내가 볼 때 이영호 담그려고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4강 가서 김성현 지죠? 어? 자기가 원탑 테란 먹으려고.
김성현 선수 테란인 아닌 저그로 출격하죠.
어? 원탑 테란 먹으려고
네.
예, 서로
담그려고 그러는 거야.
등을 떠미는 그런 입장이었었죠. 팀플레이를 과연 누가 나가게 될까? 그만큼 좀 팀플레이가 약점인 그런 이영호 팀인데 이번만 버텨낸다면 또 이 무서운 카드가 또 두 장 또 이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 무조건 애결 가야 돼요.
네.
네. 오늘 김성현과 이영호 선수 이 궁지에 몰린 상황에서 경기를 좀 펼쳐야 되고, 자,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쪽은 김택용 팀입니다. 오늘 박수범 선수가 가장 까다로운 카드 이영호 선수를 제압해줬거든요.
네. 참. 예. 일단은 적장을 껴안고 함께 이제 물속으로 뛰어들려고 그랬는데 함께 뛰어든 적장을 껴안은 사람이 무력이 100이었어요. 그래갖고 <laughs> 물에다가 빠뜨리고 본인은 살아서 올라온 이런.
내가 볼 때는 여러분들 한 가지, 내 다른 거 예상 못하겠지만 오늘만큼 예상합니다. 예? 프로리그 9시, 아니, 만약 9시에 끝난다. 그러면 박수범 바로 집으로 콜택시, 카카오택시 부르고 바로 집에 갑니다. 예, 밥도 안 먹어요. 인사도 안 해요. 바로 존나 뛰어간 다음에, 방송 켜. 방제 이용호를 이긴 사나이. 그러면서 풍수금 오지게 할걸요? 예? 잘 보십시오. 인사도 안 하고 팀 동료들이랑 밥도 안 먹어.
왜냐면 뒤에 김성현 선수가 버티고 있고 애결 가면 다시 한번 다른 이영호 선수가 나와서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
카카오택시 부르고 오지게 가 집으로. 어? 그러면 수금 존나 때릴걸요?
예, 그만큼 개인전에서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번 한 번만 버텨내면 되겠습니다.
네, 김성현 선수와 함께 팀 호흡을 맞추고 있는 이영호 선수고 상대는 최호선과 김택용 선수입니다. 그 사이에 경기 준비가 이제 마무리가 됐고 종족 선택 끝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이거 재밌겠다.
자, 최종으로 해서 이제 헤드셋 착용을 했고 김성현 선수의 종족을 고른 이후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현 저그, 최호선 저그, 랜덤.
이영호 선수와 김성현 선수가 같은 팀원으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 경기에서 빼앗긴 승리를 찾아올 수 있을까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저 나오면 경기 끝난 겁니다. 저저. 그러니까 저그 랜덤이 조기만 하면 저저 나오는 순간 끝나. 저텔전을 할만하거든? 저텔 조합. 근데 저푸전이지. 저푸면 저저 못 이겨. 과연 저저 나오나요?
뭐야?
색깔 보겠습니다. 자, 먼저 노란색의 이영호 선수가 빨간색입니다.
저저 나왔어요! 좆됐어요!
빨간색이 이영호 선수고 최호선 선수가 주황색, 마지막으로 비수 김택용 선수가 흰색이에요. 자, 노란색과 빨간색이 한 팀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뭐 어떤 거냐?
자, 6시 저그가 김성현 선수고요.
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김성현 선수 아래쪽, 그리고 빨간색이 이영호 선수, 오, 저거 나왔네요.
지금 진짜,
예,
투저그예요.
그러니까,
투저그.
투저그고 두 장. 예, 여기 낀 선수가 최호선입니다.
김택용이나 최호선이 지금 몸에 신이 들어와도 안 돼.
예. 최호선의 저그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택용 선수 한시
신이 들어와도 힘들어.
자, 일단 뭐 정찰 자체는 빠르다라는 것이 다행이라면 다행이겠네요.
어? 신이 들어와도 힘들어요. 그 정도예요.
저그 프로토스 입장에서.
이거는 진짜 그냥
네.
네.
하던 대로 하면 못 이겨.
투저그는 그만큼 느리거든요.
하던 대로 하면.
다방의 최고인재 여기서 최용수까지 하트 원룸 투룸 쓰리룸 다 1분 드리겠습니다. 예, 좋아요. 3일차 전체적으로 글씨체도 상당히 좀 괜찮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살짝 좀 드려야 되는데
아, 좆됐습니다.
네.
어차피 타이밍이에요, 선물은.
<laughs> 인생은 타이밍이 맞는 것
그럼요.
아니, 뭐
같습니다.
네.
자취하는데 뭐 어쩌라고.
네, 그래요.
불공정하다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타이밍이니까.
네.
네.
자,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왜 주지라는 말씀을 해주신 분도 계신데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꼭 드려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자, overlord를 서로 자 찍어놓은 상황.
네.
아, 이분.
아, 내년에 결혼하고 오세요.
아, 예.
결혼하시고 방 구한 다음에 인증하고 오세요.
네. 예, 다방에서 방을.
예, 예, 그때 오세요, 그때.
예.
좋댄다?
예, 저희 참
어?
왜냐면 이게 결혼
이런 얘기 많이
좋댄다?
<laughs> 많이 들었죠.
들었었거든요.
좋을 때다?
예.
네.
방 구하고 결혼식 하고, 예, 혼인증명서 뛰어갖고 오시면
어? 한 1년 더 사귀어봐. 어?
<laughs> 예,
제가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장 찍고 오셔야죠.
네, 네.
그러니까요.
자, 이영호 선수의 지금 저그가 지금 나왔고 투저그입니다.
예.
네.
김성현 선수 함께.
자, 12풀 정도로 보이고요, 이영호 선수는.
Spawning pool과 지금 가스 올라가고 있죠.
아주 corsair가 맹활약할 수 있는, 아, 이분도, 예, 타이밍을
아, 이거 진짜 좋았는데. 아, 타이밍 살짝
이분이
다
놓쳤어요.
제가
지금 광고할 땐 다방.
놓쳤어요.
출근할 때부터
네.
아, 진짜 아쉽네요.
준비를 하고 계셨던 분이시거든요.
아,
네.
아, 진짜
아쉽네요.
다방 직원이고요.
정성껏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접고 계셨었는데,
네. 내일 도전해 주십시오.
가장 또 컬러풀한 이런 그 치어풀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아까 그거보다 먼저 잡혔으면 <laughs> 먼저 받으실 수 있었겠다 하는
네.
예.
아쉬움이 드네요.
퀄리티가 아주 대단했던 그런 치어풀이었고요.
네.
네. 네, 5시 쪽에 좀 끼인 상황에서 최호선 선수가 돌파구를 좀 찾을 수 있을지.
아니야, 나 딸기 형 실제로 본 적 있어.
예, 상대 투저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해가면서 상대방, 그러니까 프로토스도 수비적, 그다음에 최호선 선수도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해서 이제 corsair를 띄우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을 할 것인지, 네.
저 얼굴 아니야. 어. 자, 그래서 저저 어떻게 하냐면 한 명을 lair 타고, 야, 잠시만. 최호선 lair 탔죠?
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프로토스의 발이 느리다라는 그런 약점이 있기
네.
자, 이거는 저저 나왔으면 저글링 계속 뽑아.
때문에 투저그가 강하다는 듣거든요. 지금은 추군 유닛 위주가 아니라 네.
한 명은 저글링 3hatchery all 저글링하고 한 명은 lair 타면
자, 양쪽 그 저그가 하나씩은 lair를 갔습니다.
네.
저글링 뽑아. 그 다음에 와리가리 친 다음에 저거 끝내면 돼.
저글링이 지금 나오는 상황이죠. 여기서 최호선 선수의 저글링도 센터 좀 나옵니다.
그럼 저거는 어쩔 수 성큰 존나 박아야 돼요.
여기서 맞닥뜨릴 수 있어요.
최호선 선수 지역 쪽으로 먼저 내려가면서 좀 수비를 강요하거나 데미지를 주겠다라는 거, sunken 한 두 개 정도는 지금은 박아놓고
무조건 zealot 못 나오게 하면서 와리가리 치면 돼. 그러면서 한쪽 포토 안 받거나 sunken 안
예.
수비를 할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덜 박은 쪽에 그냥 뚫으면 돼요.
투저그의 투컬러의 어떤 그 힘으로 지금 sunken 하나로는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 예, sunken 하나는 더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최호선 지금 존나
네, 4호타운 좀 붙여놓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왜냐면 프로토스가 백업 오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가난한데 lair 타는 거 의미 없어요. 무조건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
예.
예.
야,
어, 근데 김택용 zealot 움직임?
야, 이거 들어가서.
zealot이 내려왔어요.
뭐해?
시도했는데요.
예. 그러면은 가던 길 다시 와야 돼요.
Zealot. 예.
예, 둘이 호흡이 안 맞았거든요,
예.
어?
지금.
예, 저 프로토스가 발이 느리기 때문에 이게 빠른
예.
예.
백업으로 거의 공짜로 잡아낼 수 있는 것이
그냥
어, 뭐야, 드론 컨트롤.
zealot이거든요.
공짜로 잡아야죠.
그렇죠? 자, 여기서 자, 빠지면서 신경과 클릭을 좀 만들어줄 준비인데요.
자, 드론 하나 잡았고. 예.
에어싸요.
최호선 못 나오게끔 지금 일단은 일자로 늘어서서 지금 6시에 있는 김성현 선수의 저그가 수비를 해내고 있고, 요거 맞고 그냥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요.
예. 길 막아놓고
아, 이거 좆됐다.
내려오는 그 zealot들을 좀 끌어냈습니다. 여기
네. 그리고 가스킬 준비하죠. zealot 썼으니까.
캐논 준비하고 있어요.
아, 이거 최호선 뚫립니다.
네.
아, 이러면 안 되죠.
올라오는 그런 병력까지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프로토스다 보니까 캐논까지 대규모의 올립니다.
뚫려, 무조건. 뭐하냐, 최호선. 야, 무조건 살아남아야, 둘 다 살아남는 식으로 해야 돼.
네. 일단은 저글링 위주로 일단 찍어줘야 되는 게 이영호 선수의 상황인데.
이거 무조건 뚫리지. 저글링 가면. 뭐하나요, 최호선. 3성급 막아야 돼.
소적으로 들어오죠.
아니, 4성급, 5성급 막아야 돼.
그러니까 투성을 같이 가면서 zealot에 대한 그 수비까지도 완벽히 해내야 되는
아니, 6성급 막아야 돼. 아니, 7성급 막아야 돼.
네.
랜덤 저그 이영호 선수고요.
two sunken 박아야 됩니다.
아, 끝났죠, 이러면.
진작 박았어야 돼요.
자, 이제 two cannon인데 아직
어차피.
뭐하나요?
완성도 안 된 상황이에요.
예. 저거는
들어와서 두드리고 있어요.
아니, 뭔 sunken으로
예, 길 막히고
자, 건물을
쳐막으려고 그러고 있어.
드론 가스통으로 드론
예, 자,
삐까지.
붙여서.
여기서 뭉치고
네.
아, 이거, shut the fuck
하나 완성해서 버텨내야 되거든요. 자, 우측
네.
판단.
뚫리나요?
Shut the fuck.
자, 여기 좀 뚫립니까?
Oh, shit.
자, 여기는 two sunken을 미리 박았어야 되는데
Oh, shit.
예, 뚫려요.
아, 뭐하나요?
뚫렸어요.
아, 지금 여기서 지금 5시 쪽 최호선 선수.
네. 네.
예, 드론 비비기가 좀 완벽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안 올 거다 생각하면 zealot
그렇죠.
아, 뭐하나요, 진짜.
잃는 순간에 two sunken 박았어야 돼요.
예.
최호선 선수는.
나였으면 바로 키보드 선 뽑아가지고 바로 내려 찍었어요.
그래 드론 찍어 잡아주기 하려고 왔거든요. 테크가 올라간, 예, 저그 쪽으로.
예? 아, 최호선 저런 판단을 하나요?
자, 이제 저글링이 좀 빼려오면서 여기서 비벼주고
네.
예?
있어요.
자, 김택용의 2대1 상황 보겠네요.
네.
아, 이건 아니죠.
상대 지금 저그 한 명은 좀 lair tech까지 탄 상황이거든요.
네.
프로가 판단을 저렇게 못하나?
여기서 zealot은 좀 녹았고 lair 타워는 지금 건설이 돼 있어가지고 저 견제도 좀 통하지 않았어요.
아, 딱 보면 알잖아. 그냥 맞기만 하면 이기는데.
네.
예, 지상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다수의 저글링과 또 이 공중 소수 뮤탈리스크를 한 번에 막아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돼버렸네요.
아, 끝났어요. 이건 김택용 혼자서도 안 돼. 막말로
그렇죠.
네.
김택용? 어? 이거는
살아나가서.
뭐 사실상 좀 하나가 좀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요.
김택용이 접신해도 안 돼.
네.
어? 이거 이기는 순간 신이 아니라?
자, 여기서 아, 이 꿈이거든요.
예, 자, 자기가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
예.
높다라는 것을 보여줘야죠.
예. 아, 그래도 이제 드론이 지금 잘리면서 사실상 일어설 수 있는 그 기회를 좀 놓쳤고.
그냥 지존이야, 지존. 어? 이거 이기는 순간.
네, 저글링도 지금은 많은데다가 상대는 테크를 지금은 타버렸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테크 탄 쪽은 드론 복구해가면서 뭐 추가 멀티를 해서 뮤타를 더 찍을 수도 있겠고.
네.
자, 오네요.
아, 이건 끝났어요. 못 이겨. 이거 어떻게 이겨.
지금 여기서 저글링 대치 상황이고 lair tech spire는 이제 올라갔고 조금 있으면 병력 생산이 가능합니다.
네. 네, 캐논 둘과 심시티로 지금 일단은 버텨야 되는데,
예. 자, 길목마다 지금 zealot을 배치해놨어요.
네, 가스통 쪽으로. 그렇죠.
캐논에 갑작스럽게 급습을 노려보는 거고, 예, 건물들을 다닥다닥 붙여 지으면서 저 안쪽에 있는 저 캐논 하나가 진짜 좀 무시무시한 그런 화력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야, 진짜 만일 하나라도, 이거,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뮤탈리스크 맷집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네.
김성현이 올뮤탈 찍고, 가시 only 저글링.
그냥 드론 어차피 상대가 지금은 공격을 못 나오니까 여기는 히드라 뽑아주고 그다음에 뮤탈리스크를 간 쪽은 추가 멀티를 해가면서 이후에 병력 조합을 그냥 꾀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지, 히드라 가야지, 무조건. 근데, 1업 되고, 발질 존나 뛰잖아? 이거 한 명 끝내면 모른다, 이거.
네.
추가 게이트 좀 늘립니다. mutalisk 하나가 주변에 좀 살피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진짜 모른다.
공발업 zealot과 Corsair 이걸로 일자로 뛰쳐나오면서 추가 멀티를 할 가능성이 있다면은 일단 거기에 맞춰서 조합을 만들어 놓는 게 가장 낫죠.
네.
의미 있는 공격보다도.
그렇죠. 5시 최호선 선수 정리가 됐어요.
네.
이제 옆을 봐야 됩니다.
네.
자, 그 타이밍에 5 정리하고 센터 쪽으로 이제 저글링 나오는데 corsair 하나를 뽑았습니다. 김택용.
자, 공발업 zealot과 또 이 공업 corsair, 또 많은 숫자의 그런 zealot들과 corsair를 통해서 이걸 극복해 나가야 되겠는데 이게 또 이 hydra와 저글링의 그 궁합 자체는 굉장히 좋거든요.
와, 1업, 야, 1업 질러?
네.
후방에서 쏴주는 그런 hydra의 그 원거리 공격을 통해서 자, zealot들을 녹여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1업 질러 6시 가는 판단?
이영호 선수는.
네.
네.
김택용 택시?
히드라가 갖춰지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corsair도 좀 활동하기 좀 힘들 거고, 저글링을 잃지 않은 상태에서 드론 최대한 확보를 해놓고 그다음에 이제 조합만 맞춰놓는 이런 그림.
네.
와, 지금 만약에라도 발업됐으면 끝났는데.
3게이트. 그러면서 지금 corsair를 모았거든요.
솔직히 인정?
네, 3corsair인데
네, 김성현 선수의 mutalisk.
네. 하나의 인구수를 막아놔야 되는데 이미 히드라는 여기 나와서 뛰어다니고.
들어가서 이제 견제 그 빈틈이 없습니다.
네.
zealot 다수 모았고 김성현 선수는 mutalisk 위주, 이영호 선수 히드라 추가하고 있고요.
아, 최호선
네.
자, 이 공업된 corsair가 진짜 무섭거든요.
두 손 모으고 혼날 준비하고 있어요. 예, 내가 볼 때 이거 김택용 끝나잖아?
이 본진 가난한 mutalisk를 띄운 그 저그 입장에서는 한 번에 그 mutalisk가 corsair에게 얻어맞게 되면은 복구 자체가 안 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광고 이제 트는 순간 내가 볼 때는 바로 육두문자 날아간다. 최호선한테. 지금 욕먹을까봐 딱 이렇게 양만 자세 하면서 공손하게 있는 거 보세요.
그렇죠. 자, 시간이 계속 지나가고 있는데 점점 점점 강해지고 있는 이영호 팀이에요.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최호선 잘못이야. 이거 지금
드러난 위쪽으로 보내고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네.
최호선 표정
안쪽에서 병력을 짜내고 있는 상황인데,
공업 corsair에다가 zealot도 꽤 많이 모았고 01업 공방1업이 동시에 지금은 되면서 뛰쳐나올 것 같거든요.
맛이 최호선
그때 수비 라인으로, 그러니까 본진 쪽으로 지금은 저글링들은 복귀를 해서 히드라와 sunken으로 같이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존나 웃기네. 공손한 거 보소. 어디 공부하는 거.
자, 저 저글링들이 잘 버텨주면서 둘이
네.
미친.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확실해야 됩니다. 저 corsair가 달려들 때 corsair를 먼저 제거를 한다던가 뭐 이런 상성 간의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둘이 함께 만들어 가야 됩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나만 웃겨, 얘들아? 이거 6시 가야 돼. 지금 6시 가야 돼. 야, 6시 가야 돼. 나만
네.
네.
웃기네.
지금 이영호 선수 쪽에는 히드라가 좀 배치가 돼 있고,
예, zealot들, 그러니까 저글링들이 zealot들한테 좀 죽었으면은 zealot들이 훨씬 더 힘을 받은 상황일 텐데 타이밍 됐고요.
죄송합니다. 아, 야, 이거 잘 몰라. 야, 설마, 잠시만.
자, 뛰쳐나오거든요.
야, 뭐하냐? 어?
scourge는
자, 물러서고 있습니다.
네, 병력이 합쳐지기 전에 지금
이쪽으로 끌어당기고 있고,
발질 되면 몰라.
싸우자고 하는 이런 조합도 있는 것
아,
예, 여기서
같은데, 네,
와리가리 쳐. 김택용, 그렇지.
corsair 쪽으로 히드라가 나왔거든요.
아, 김택용.
예, 아직 갈렸죠? hydra와 그 저글링들이.
예.
네.
와리가리 치면서 한 방에 6시로
제거를 상황이고,
예, 히드라와 저글링들이 한꺼번에 이제 본인의 본진 쪽으로 들어왔을 그 시점에 싸움을 좀 걸어서
들어가면 몰라요, 이거. 발질되면 1업 질러시야. 존나 세.
예.
샌드위치를 따로 싸우면 무조건 져요.
성급 몇 개 깔았어, 김성현.
지금 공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scourge 숫자도 좀 꽤 늘렸어요.
네.
예, hydra도 판단해야 됩니다.
네.
빈집을 털지 지금 합류를 할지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이거
네, 위로 올라가서
상황인데.
막히고 6시 끝나면, 어?
좋죠. 진입하면 좋죠.
이거 도와주러 가야지, 뭐하냐?
예, 김택용 선수는 공격 성공 상태에서 빈집까지만 막아만 된다면
성급 몇 개, 야, 이거 좆됐어!
네.
야, 이거 막히면 이제 몰라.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 뭐하냐? 막으러 가야지.
scourge!
자, 이 제공권만 잡아내고 그래도 좀 남았고.
왜 안 뚫어? 어?
네, 히드라가 올라왔기 때문에 6시 병력 쓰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좀 한 것 같은데
김택용 뭐해? 김택용 끝내야지!
네네.
일부는 올라가고 일부는 내려가래요.
자, 공일업된 커세요.
네.
자, 여기서 이 뮤탈리스크 좀 녹였어요.
네, 이게 templar archive까지만 올라가 있으면 다크로 한 번
예.
아, 쉣.
진화하는데,
예. 이게 아직까지 엄청난 피해를 입은 건 아니거든요.
어우, 쉣.
네,
네.
예, 둘러싸서 잡아먹는 것과 이 지역의 드론을 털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우, 쉣. 끝났네요.
네, 하지만 이 zealot이 줄었고요.
zealot을 다 썼어요. 근데 게이트웨이가 다
네.
아, 게이트.
없기 때문에 후속타가 후속이 없습니다. 지금 김택용 선수가요.
네. 빈집 처리로 지금 들어가면서 게이트 라인을 무너뜨렸어요.
네, 게이트웨이 확보해야 되고 overlord가 많이 돌아다니지 못한다면은 사실은 좀
아, 6시 끝냈으면 몰랐는데. 와, 가세 센스.
아, 이영호.
생존 본능!
Burrow.
야, 이 burrow hydra.
예.
네.
Burrow hydra가 지금 나왔습니다.
예.
최호선.
지금 상황에서 observer를 띄우던가 하기에는 좀 애매했지 않습니까?
지금 딱
네.
예, 영원히 여기서 좀 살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깨무는 모습 보니까
그렇죠. 예.
아!
와서 때리고.
김밥맹이 아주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무전 취식이라고 그러죠.
예?
예, 그렇죠.
네.
여기는요.
자, 싸우면
자, 무상거주하기 위해서.
아,
때리면 burrow.
와, 이거 숨어요.
농락이에요.
네.
예, 이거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요.
아, corsair 나타나면은 burrow 풀고 캐논이 지금 깨져가지고요.
박멸이. 예. 와서 또
예.
저
때리고, 오면 숨고.
야, 이게 mutalisk와
미네랄 뒤쪽으로
예.
아, 존나 짜증나겠다.
들어가서 burrow하고.
와.
아, 이거
두더지
야, 진짜
하나하나.
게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저 두더지가 나와야 될 타이밍에 안 나옵니다.
예.
아칸도 나와야 되는데, 네, 이러면은 다음 경기 봐야죠.
아, 다 깨져. 이렇게 갉아먹습니다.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체제 팀플레이 최호선 김택용 조합을 잡아내면서 자, 희망을 살리고 있는 김성현 이영호 조합입니다.
GG!
와, 이번 경기 승리 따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최전선에 나왔고 그리고 최호선 선수를 빠른 시간 안에 털어버렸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영호 팀이 팀플레이를 잡았고요.
와, 애결이다. 와.
그러면 희망의
예.
아, 이영호 지금 웃을 때가 아닌데요,
불씨를 활활 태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지금.
여기서 이 불 붙이는 데는 성공을 했거든요.
예?
네,
김성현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있고 김성현 선수가 최호선 선수가 꺾어낸다면 경기는 원점으로 들어가고 역스윕의 기회를 만들 수 있어요.
예, 랜덤이 또 이렇게 좋은 분위기를 시작부터 만들어낼 수
그렇습니다.
아, 김택용 멘탈 나갔어요, 지금.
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었고요. 자, 뭔가 힘이 많이 빠진 듯하죠, 김택용 선수.
예. 아, 정말 이거 박수범 선수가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아, 어이가 없다는 듯이.
세 번째
네,
막말로 방송만
경기에서 끝내야지.
큰일 난
예,
아니었으면 바로 내려
거죠.
여기서 이거 못 잡으면 정말 큰일 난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찍었다. 아, 그런 표정인데요?
자, 그
네.
예?
상황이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가 승리의 좀 주인공이 좀 되면서 이제 희망의 불씨를 살리고 있고 김성현 선수 1승만 추가해준다면 경기를 원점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용아?
예.
네, 박수범 선수가 이영호를 잡으면서 큰 활약을 보였습니다만 팀플레이를 내주면서 원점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네, 잠시 후에 김성현, 최호선 선수의 매치로 돌아오겠습니다.
야, 김성현 대 최호선. 경기 재밌겠다.